나무 베고 일당 받은 거 이걸로 오늘 낚싯대 사보야지. 얼마예요?
26만 6천 원.
망했다 씨. 일당 20만원 벌었는데 오버됐네. 좀 디스카운트 좀 안 해줘요 사장님. 아, 잘 잤다. 어휴. 아, 낚시 좀 하러 가볼까. 아씨, 어제 들어와가지고 씻고 잠깐만 쉬었다가 밤낚시 해야지 해놓고 아, 잠들어가지고 기절했지 씨. 낚시 못했어요. 이 낚싯대 졸라 비싸게 주고 사와가지고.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한번 나가볼까. 아, 좋다. 조용하네. 아, 아침에 비 왔거든. 일찍 일할라 했는데 비가 오길래 어차피 씨, 나가봐도 낚시도 못할 텐데 졸라 누워서 넷플릭스 바쁘지. 작은 아씨들 정주행 때리고 있었어요. 한 4편까지 봤다. 아, 너무 좋다. 한적하니. 돈 벌어가 선물 사가 섬에 들어가 살까. 아, 그나저나 낚싯대를 샀는데 고기를 좀 잡아야 될 텐데. 아, 맞다. 그 고기 물통. 내가 무조건 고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물통을 가져와야지. 저쪽 가갖고 잡았는데 고기 넣는 통을 안 가져오면 또 가지러 가야 되니까 미리 챙겨가야겠다. 이래 말해놓고 한 마리도 못 잡는데. 낚시 이런 데서 하면 되나? 종민아, 형이 뭐 낚시를 해봤어야 알지. <laughs> 좀 알려줘봐라 이지랄. 야, 바깥쪽으로 던져야 되나 안쪽으로 던져야 되나? 어디가 고기가 많노? 일단 한번 해볼게. 와, 이 보여요. 대박. 내 이거 진짜 와씨 진짜 한번 봐보세요. 내 연출 1도 없고 여기 내 혼자밖에 없거든. 한번 봐봐요. 낚시 내 혼자밖에 없다니까. 이 뭐 잡힌 줄 알아요. 한번 봐보세요. 와, 존나 신기하다 이거. 이거 뭐고? 쭈꾸미 잡혔어, 쭈꾸미. 와, 대박. 나는 야가 추가 땅에 걸려가지고 뭐 무겁더라고. 고기 느낌하고 다르니까 뭐 쓰레기 같은 건가 풀에 걸렸나 싶었는데 쭈꾸미 잡혀, 쭈꾸미. 와, 대박. 와, 진짜 대박. 와, 내 태어나서 쭈꾸미 처음 잡아봐요. 알았다. 내 계속 일로 던졌는데 절로 던지니까 쭈꾸미가 있다. 절로 쭈꾸미 던지로 계속 한번 해봐야겠다. 이제 몇 마리 잡나 한번 보자. 와, 존나 신기하다. 물. 자, 빨리 살려줘야지. 빨리 빨리 물 담아가지고. 와, 씨, 오늘 저녁 메뉴 쭈꾸미 볶음. 한번 봐보세요. 살아있는 쭈꾸미. 와, 내 진짜 너무 신기하다. 빨리 짱호님 전화해가 불러야겠다. 놀러오라고. 와, 한번 봐보세요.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다니까. 내가 쭈꾸미를 다 잡다니 진짜. 에라이, 딸려오는 게 묵직한 게 아까 쭈꾸미랑 <laughs> 느낌 비슷하대. 고기는 입질을 하니까 야가 탁탁 땡기잖아. 쭈꾸미는 뭐가 매달려 있는 것들하니까. 보니까 씨, 이거 걸렸네. 내 처음에 쭈꾸미 잡힐 때도 야가 추가 가라앉아갖고 밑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보면 뭐라 하노? 이 풀떼기 걸렸다 싶었거든. 그 풀떼기인 줄 알고 에이씨 하고 땡겼는데 그 쭈꾸미더라니까. 요 밑에 뭐고 고기 한 마리 있노? 야, 물어라. 물어라, 물어라. 요 밑에 고기 하나 보이던데 물어라. 물리가 있나 씨. 배고파서 안 되겠다. 이 컵라면 하나 해서 먹어야지. 가져가서. 캠핑카 있으니까 엄청 좋아요. 이 전기가 다 되니까 뭐 커피포트 저런데 물 끓여도 되고 뭐 버너처럼 가스 냄비 올리고 이런 거 안 해도 되잖아. 전기가 되니까. 이거 들고 아까 낚시하던 데 가서 먹어야지.
오늘 점심은 컵라면. 이 바닷가에서 먹는 라면은 끝나지. 이거는 그냥, 아이고 아이고, 카메라 찍으면서 뭐 하려니까 힘드네. 아이고 아이고, 이거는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부럽지. 아씨, 우에 먹지. 이러다 또 홀라당 쏟아부는 거 아이가. 카메라 찍으려 하다가 바람이 살짝 싸늘하니까 따뜻한 컵라면이 최고다 지금. 개존맛. 여기 이제 안 잡혀서 갈라고요. <laughs> 쭈꾸미 한 마리 이거 얻어 걸려가지고 이거 잡고 간다. 근데 나가다가 보니까 여기 벽에 이거 굴이죠, 굴. 굴 새까맣게 붙어 있잖아. 그래도 그냥 가긴 아쉬우니까 굴 좀 따서 가자. 잠깐만, 알이 있나 한번 볼까? 아우, 이제 큰 거는 봐봐요. 누가 저 동네 사람들 다 따먹는데 큰 거는. 이제 커 보이는데 알이 없네. 잠깐, 전부 다 따먹었나? 아씨, 입만 벌리면 이거 굴 있을 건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봐봐요. 굴 존나 크죠? 한번 봐봐요. 잠깐만, 자세가 안 좋으니까 이거 이 또 굴 따다가 또 홀라당 빠지는 거야, 얘가. 씨. 어제처럼. 보자. 입을 벌려라. 봐보세요. 굴 있죠? 굴 있잖아. 한번 봐봐요. 와, 크다. 아, 오, 이거 봐봐요, 봐봐요. 굴 따가야겠다. 봐보세요. 굴 많이 땄죠? 와, 근데 얘가 비탈지잖아. 여 이제 사람 밟았기 좋은 데는 다 동네 사람인가 누가 다 따먹었어. 비탈진데 저런 데는 많이 있는데 저는 다 발을 저 내려가가 디뎌갖고 작업이 안 되니까 평평한 데밖에 못 따니까 저쪽으로 많은데 뭐 혼자 먹는데 이 정도면 뭐 이거에 쭈꾸미에 아래 잡았던 그 박하지 넣고 하면 뭐 오늘 해물천지 돼보겠다. 아, 피곤해가지고 오늘 바베큐 못해요. 좀 밖에 비도 좀 왔거든. 비 와가지고 바베큐 못해요. 그 안에서 먹는데 치킨 배달해가지고 있잖아. 이 치킨이 와요, 바닷가에. 해가지고 소주 한 잔 깠죠. 근데 요즘 있잖아, 맛들렸거든. 이거 소주랑 몬스터랑 카스, 그 카스는 아니고 맥주 그냥 소맥 이거 하고 몬스터 이거 있잖아. 이거 1대1대1 이거 섞어 먹으면 나 맛있더라고. 심심한데 댓글 소통이나 한번 할까? 댓글 소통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그거 있잖아요. 댓글 소통 하면 장난으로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냥 뭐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냥 빠르게 읽고 넘어가는 거예요. 하늘바람님, 방공수 그딴 게 어딨어요. 하루 나오고 일찍 끝나던 5시 전에 끝나면 항공수 <laughs> 추가 공수.
모르겠어요. 현장 나와보세요. 그게 이상적인 거긴 하겠지만 그냥 일 짧게 하면 또 방법 줘요. 평생 이시장TV님, 요즘 아무리 초짜라도 누가 8만 줍니까? 오너 욕심인 거죠. 시키질 말던지. 저 이거 그 영상 올린 게 있잖아요. 좀 됐거든요. 한 1년 이상 됐거든요. 근데 실제로 그때 내가 그렇게 받았어요. 그 앞전에 뭐 댓글에 뭐야 거짓말 하지 마라 누가 8만 주나 그 소리 하시던데, 그때는 있잖아 최저임금 따지잖아. 8시간 일하면 8만원 하면 그 시급이 10,000원이 안 됐단 말이지. 그러니까 그게 맞았어요. 그러니까 실력 없는 사람한테 돈을 잘 주기 힘든 게 그 뭐라 해야 되나, 이거 현장의 여건이었다는 거죠. 그래 모르겠어요. 그거는 이제 시키는 사람하고 일하는 사람 입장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아, 내다 헐. 왜 헐? 골봉님 3등 1등 하세요 앞으로 이지랄. 단호님 잘생기셨네. 짱호님. 짱호님 잘생겼어요. 실제로 만나보세요. 영상하고 달라요. 실물 보잖아요. 실물 보면 아마 현빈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양순이네 1바. 오, 양순이 1바 축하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도전한길TV님, 나무 조지 났어요. 땜빵 생긴 듯. 그게 아니고요, 한길님. 그 있잖아. 뭐라 캐 선산 주인 그 할아버지가 있잖아. 우리가 이쁘게 딱 깎으면 그 더 깎으라고, 더 깎으라고. 그러니까 그 사투리 쓸게요. 매 깎으라, 매 깎으라 이랬다니까. 그러니까 그 선산 관리를 잘 못하니까 돈 들여가 왔으니까 바짝 깎으라 이 말이라. 바짝 깎으라 이 말이야. 그래서 사투리로 매 깎으라 매 깎으라 이래가지고 우리가 그 이파리를 다 조져놨죠. 그 진짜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우리가 병신 같아서 몰라가지고 그거를 이파리 다 조진 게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우리가 동글빵하게 깎아 놓으면 계속 더 깎으라 더 깎으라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. 재경이님, 편집에 내공 쓰지 않는 이상 조회수가 올라갈 일은 없지요. 맞아요. 뭐 나처럼 병신같이 영상 찍는데 누가 뭐 조회수 많이 나오겠어요. 뭐 이래가 조회수 많이 나오고 돈 잘 벌 것 같으면 전부 다 대충 하죠. 누가 뭐 편집자 쓰고 뭐 촬영 인건비 쓰고 하겠어요. 맞습니다. 그냥 노력한 만큼 그 대가가 오는 거죠. 눈빨강 인형이 향어에 땡기네요. 땡기면 드세요. 하하. 하하가 아니고 AA가 뭐고. 내가 잠깐만. 내가 아까 한 잔 먹었잖아요. 대충 봤는데 AAAA 이거 뭐예요? 아아아아 이건가 모르겠다. 나 영어 못한 거 아시죠? 건강 챙기시고 하루하루 좋은 날 되세요. 화이팅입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이런 응원 나는 너무 좋아요. 그 AA님도 건강 챙기시고요. 늘 좋은 날 보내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너무 감사합니다. 윤뿌님 구독자 5,000명 축하드려요. 5,000명 넘은 지 좀 됐는데 뒷복자리시네요. 아무튼 감사해요. 효진강님. <laughs> 효진강님 강효진이잖아요. 진짜 댓글 너무 많이 다시는데. 아, 잠깐만요. 그래도 내가 뭔가를 자꾸 해보려 한다는 건 나한테 고마운 일인 거죠. <clears throat> 그대로 쭉 재밌게 사는 것도 젊으니까 가능한 거죠. 세상 시계에 쫓기지 않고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늙어보면 알게 됩니다. 주옥 같은 말씀하셨어요. 진짜로요. 제가 정말로 그 저보다 세상 더 사시고 연배가 있으신 분이 이렇게 얘기하면 다 받아들여요. 근데 저는 좀 웃겨야 되잖아요. 제가 방송을 찍으니까 웃기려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 오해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재밌게 사는 것도 젊으니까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재밌게 사는 것도 맞고요. 세상시계 쫓겨보지 않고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한. 저는 세상시계에 쫓겨볼 마음이 없어요. 내 시계에 내가 삶을 맞출 거예요. 골봉님 좋아요. 골봉님 감사해요. 좋아요. 저도 버스필름 5와 1. <laughs> 수야 삼촌. 이 영상의 정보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, 키로당 300원이 맞는 것 같은데, 일반 기준. 아니에요, 이거. 영상 똑바로 보세요. 제가 얘기했잖아요. 지자체마다 다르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리고 있잖아요. 업자만 이 돈 받는 게 지자체 그 폐기물 처리장이잖아요. 거기 키로에 30원 맞아요. 뭐 20 몇 원이에요. 그래서 1톤 버리잖아. 1톤 버리면 2만 몇천 원 이렇게 나와요. 3만 원 좀 안 나오고 이런다고요. <clears throat> 오소리얌님. 오늘부터 뺑이 치세요. 기키기. 아, 이거 <laughs> 내 개그를 받아들이셨네. <laughs> 이거 내 웃기자고 얘기했는 건데 웃는 사람 오소리얌밖에 없으시네요. 먹니 먹나? 일을 하지 말던가. 개넘는 맞아. 개넘는 새끼. 근데 이거 있잖아. 다 잊었거든. 영상이 존나 있잖아. 유튜브가 오랫동안 돌고 돌고 도니까. 근데 저거 얼마나 됐어요 벌써. 1년 반쯤 됐나? 아무튼 잊었어요. 다 잊어주세요 이지랄. 먹니 먹나니 말 잘하시네요. 일 시킨 사람한테 반대로 말하고 싶네요. 호의를 원수로 보면 안 돼요. 인생 좀 더 살아보. 모르겠어요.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나는 내 입장에서 영상을 찍었잖아요. 그러니까 저 영상을 나는 내 입장에서 찍은 건데 상대방의 점주님들은 기분 나쁠 수도 있죠. 모르겠어요. 어차피 이 바닥이 있잖아요. 싸움이 날 수 있어요. 좋게 넘어가면 좋은데 싸움이 나면 뭐 서로 맞춰가면서 하는 거죠. 뭐 저번 입장에서 내가 잘못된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아, 쿠님 노가다 그냥 해체하러 나가는데 10만 좀 받는 것 같아요. 뭐 8만원 너무하네. 원래 이런 건 아니고요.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아, 내 쿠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오해하지 마세요. 내 말투가 원래 이런 거예요. 화내는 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한번 보세요. 노가다는요, 그냥 일당 주면 얼마 준다 하자. 그냥 가면 시킨 거 하잖아요. 근데 그거랑 다른 게 우리 일은 있잖아. 아무것도 못하는 초보가 오면 진짜로 그냥 서 있는 허수아비거든. 진짜예요. 뭐 좀 할란다 치면은 사고치고 이래요. 사고치면 또 적자가 나고 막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야. 8만원 주는 것도 있잖아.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고. 나는 이제는 이해해요. 왜냐면 내가 이제는 내가 업자가 됐잖아. 업자가 돼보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현장 들다가 뭘 시키기가 조금 그렇단 거죠. 그러니까 뭐 잡부 일하고 양조하고 이런 건 돈을 줘야 되지만 일 가르치고 막 이럴 때는 또 애매한 것도 있어요. 더 말다님, 여성분이시네요. 감사합니다. 제 구독자 그 시청 그 퍼센테이지가 여성분이 한 15% 되거든요. 15% 중에 한 분이시네요. 컵라면 조지는 인생 노가다에 담다. 처음 글 남겨봐요. 잘 보고 있어요. 아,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글 좀 자주 남기세요.
박 기사님 잘 지내시죠? <laughs> 박 기사님 우리 옛날에 팀 플렉스였잖아요. <laughs> 탑철거님 <laughs> 댓글 달지 마시고 개인 카톡 좀 주세요. 아무튼 뭐 잘 지내시는 걸로 저도 압니다. 우리가 연락을 했었으니까. 이정희 1등 <clears throat> 항상 응원합니다. 저도 응원 드릴게요. 골붕 2등 저도 궁금한데 견적. 저도 궁금해요. 아, DK님 오랜만이세요. 거제대교 5,000원일 때. 근데 제가 거제도 좀 됐잖아요. 한 2년쯤 전에 갔잖아요. 그 10,000원 받은 지가 좀 됐다고 제가 들었어요. 그때도 난 계속 10,000원 냈거든. 그 5,000원일 때였으면 얼마나 옛날인지 나 잘 모르겠어요. 효진가님, 앞에 영상에, 뭐지 이거. 결혼을 하든 말든 나는 플렉스님 미래가 항상 밝다 봅니다. 뭐 점쟁이세요? 효진가님 뭐 신내림 받으셨어요. 아무튼 미래를 잘 맞추시네요. 제 미래는 존나 밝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니 와 워짭으로 감사합니다. 토리님, 어색하면서 신선. <laughs> 근데 이거 있잖아. 얘기해줄까? 이거 있잖아요. 쇼츠라고 찍었는데, 쇼츠에서 막 편집해 찍었거든. 업로드 쇼츠로 찍었는데, 이거 쇼츠로 안 떴어요. 그냥 동영상으로 뜨더라고요. <laughs> 나도 존나 난감했어요. 니아는 니아옹. 이게 뭐야? 니아는 니아옹. <laughs> 꿀잼이네요. 헤어 시공서도 높은데 아쉬워요. 아, 이 재밌어요. 내가 찍은 영상. 아, 감사해요. 재밌어 하니까. 해외 시공썰, 그게 내가 왜 더 이상 얘기를 못 해줬냐면, 저 필름 사장님 있잖아요. 그분이 말씀이 너무 없으세요. 영상에 그 정도라도 말을 뽑아낸다고 내가 힘들었어요. 그리고 편집을 되게 많이 날렸어요. 그냥 밥 먹을 때 저랑 밥 먹을 때 둘이서 개인적인 얘기했는데 되게 뭐랄까 말씀이 좀 없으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자세하게 얘기를 못 해드렸어요. 예, 그랬어요. 요즘에 뭘 오랜만 동생 찾고 <laughs> 맞아요. 저 맨날 놀아요. 내다 노래하지 마라. 기타만 치라. 야, 저 짱난다. 노래만 할게. 잠깐만. 내다님 노래하지 마라. 기타만 치라 했죠. 나는 원래 청개구리야. 청개구리는 반대로 하는 거 알죠? 기타 안 치고 노래만 할래요. 지금부터 오늘 노래 한 곡 할게요. 쎄. 날 용서하며 살아가죠. 넌 그럴 거야. 음악 가져도 이젠 의미 없는 시간 속에 널 기억하며 눈물을 흘리겠지. 아주 오래전에 잊고 지낸 소중함들을 너를 잃은 후에 느낄 수 있는, 아직 바보 같은 나 넌 이해할 수 있다면 널 위한 거야. 널 외면할 때 나의 눈에 흐른 눈물 말일지도 몰라. 날 용서해줘. 나 떠나가도 멀리서 너를 꼭 지켜봐 줄게.